삼성전자는 내년 영업이익이 컨센서스 기준으로 약 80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되며 일부 증권사는 90조에서 100조 원까지 예상하고 있어. 삼성전자는 내년 실적이 크게 개선될 가능성이 커 증권사 컨센서스는 매출 약 384조 원, 영업이익 80조 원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고 최근 전망치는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어. 배경에는 범용 D램 가격의 급격한 상승, 6세대 HBM4의 시장 점유율 확대와 조기 품질 인증 통과 가능성, 그리고 낸드 수익성 개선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야. 특히 범용 D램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면 AI 생태계 다변화로 일반 D램 수요도 급증할 수 있어 실적 상승폭이 더 커질 수 있어. 일부 증권사는 낸드와 파운드리의 수율 개선까지 반영해 영업이익 100조 원대를 제시하기도 해. 다만 메모리 가격 급등이 세트업체의 생산 축소나 수요 탄력성 약화로 이어질 위험도 있어 보수적 관점도 존재해. 결론적으로 내년 실적은 HBM4 품질 인증 시점, HBM4 점유율 확보 속도, 그리고 범용 D램 가격 상승의 지속성이 핵심 변수야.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